Be me, but I won't surrender. Fear won't be the death of me, the, the, the death of me. I won't go quietly.
완전히 자신의 뭐 주전 자리를 좀 꿰차고 있고요. 자, 삼성생명의 베스트 오입니다. 이주연, 신이슬, 강유림, 박혜미, 이해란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이주연 선
자, 올 시즌 김한수 감독의 목표는 또 최정상의 위치에 있을 겁니다. 아, KB스타즈의 베스트 오 나와 있습니다. 허예은, 김민정, 박지수, 강이슬, 김예진 선수입니다.
네, 역시 뭐 박지수 선수가 중심이 되어줘야 또 이 팀이 자, 잘라고 들어가는 움직임 자체는 상당히 좋았거든요.
선수들이네요. 세 명의 수비를 견디나요? 앤 원입니다.
아, 네네.
박지수.
자, 임근배 감독 역시도
쪽으로 이주연에게 박지수 수비합니다. 강유림 석점 던졌는데요. 어우!
오!
너무나 깔끔한 석점.
네네. 정말
자, 강이슬 top으로 공 갑니다. 오른쪽 오픈 찬스 허예은 들어갑니다.
어. 자, 강이슬이라는 슈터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슈터를 막기 위해서 자, 수비자들이 반응하고 또 수비자를 안으로 끌
네. 김예진 인사이드. 다시 던지는 허예은 연속 가능합니다.
아!
두 개 연속 석점 허예은.
네. 자, 외곽
강유림. 자, 신이슬 먼 거리. 오, 신이슬의 고각 석점슛.
아우. 있는데 이 슛을 마무리하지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골밑에서 좀 박지수 선수에게 좀 여러 차례 블락.
네.
아, 네네.
기습 석점 강이슬. 아, 오늘 포지션
네, 득점들 득점 지원이 되지 않다 보니까 삼성생명은 더욱더 좀 득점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강이슬!
아우.
손목이 아주 부드럽습니다.
네. 자, 역시 슈터는 뭐 따라갈.
연속 두 개. 자유투가 없어요. 외곽에 있습니다. 허예은 자신있게 올라가는데 어우!
오.
허예은입니다. 이주연 가운데 연결 김단비 turnaround 성공합니다.
아, 네.
드디어 십 점 탈출하는 삼성생명입니다. 이주연 돌파합니다. 그대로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어, 네네.
이주연.
또 박지수 선수의 높이를 이겨내는 또 이...
네. 박지수 여유있게 잡고 외곽 찬스. 허예은 석점
아, 네.
들어갑니다. 석점 네 개째 허예은.
자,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정말 분풀이 하듯이 연속 두 경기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박지수 선수입니다. 오늘 벌써 십사 득점, 일곱 개 어시스트, 아, 일곱 개 리바운드, 어시스트 여섯 개군요.
여섯 개. 네.
네.
김한비 빠르게 쏩니다.
네.
들어갑니다. 김한비. 자, 들어오자마자 일단 투 포인트. 허예은 다시 박지수. 허예은 자신있게 올립니다.
어.
들어갔어요.
자, 이런 움직임이 좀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움직임이거든요.
다섯 개째. 인사이드 커팅 플레이 좋습니다. 김한비 성공.
네. 자, 그래도 김한비 선수가 정말 부지런히 달려주.
파고듭니다. 버티는 수비 이주연.
아, 잘 빼줬어요.
외곽 잘 봤어요. 석점을 던집니다. 들어갑니다.
와.
박지수의 여덟 번째 어시스트.
네.
그리고 석점으로 응답하는 이윤미.
점치 터진다는 부분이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허예은 그대로 올라가죠. 마무리까지 합니다.
와.
박지수의 또 좋은 패스가 나왔습니다.
자, 그만.
자, 박지수 선수 오늘도 아주 굳건하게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김나연 석점. 예상되어, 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빼주고요. 페이크 모션 이후에 그대로 던집니다. 오, 들어갑니다.
오, 네.
자, 이채연 선수의 득점이 나오면서 자, 이렇게 되면 박지수 선수의 어시스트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런 팀이 나왔을 텐데.
네. 자, 여기서 트리플 더블이 완성이 되는 순간입니다. WKBL 역대 쉰세 번째고요.
네.
개인 통산 여섯 번째 트리플 더블. 십육, 십삼, 십 어시스트입니다.
네. 자, 오늘 경기 열 번째 어시스트가 또 이렇게.
탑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오.
이혜주. KB스타즈의 열한 번째 석점.
자, 워낙 볼이 또 잘 돌다 보니까.
네. 최종 점수 육십삼 대 사십사로 KB스타즈가 삼성생명을 꺾고 개막 후 이 연승에 성공합니다.
네, 뭐 쿼터를 시작하자마자 단 한 차례도 리드를 내어주지 않고 이 상대를 압도했던 KB스타즈고요. 그 중심에는 역시나 저 박지수라는 이런 존재가 있었습니다.
네, 오늘.